안녕하세요, 미투익입니다. 계좌 현황 공유드립니다. 지난 이월 십일 촬영일 기준 당시 한 사천백만 원에서 현재는 사천구십팔만 원으로 큰 변동은 없습니다. 어, 최근 주요 이슈는 테슬라 주가의 하락이 있었는데요. 어, 공일월 중순부터 주가가 주춤하더니 한 일월 말 한 사백 달러대에서 요 며칠 한 삼백이십오 달러대까지 폭락을 하였습니다. 뭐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요. 뭐 인물적이고 이제 정치적인 요인이라고 생각은 되지만 뭐 향후 뭐 기업의 실적과 가치 앞에서는 결국은 뭐 당당히 회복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빠질 때마다 이 테슬라의 이 두 배 레버리지 조금씩 매수하면서, 어, 평균 단가를 낮춰가고, 어, 수량을 모아가는 전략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존에 언급드렸듯이 트럼프 시대 테슬라와 팔란티어 종목은 뭐 제 개인적으로는 기업의 탄탄한 기술적 가치를 기본으로 뭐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리라고 생각하면서 뭐 큰 스트레스 없이 매집 중에 있습니다. 또 보시면은 그 외에도 저의 주요 투자 전략 중에 하나인 저점 구간의 좋은 종목들을 단기로 모아가면서 어느 정도 이제 수익이 나면 매도하고 제 기회를 호심탐탐 노리는 여우매매법으로 몸집을 키워가는 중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즘은 자동차 기업 포드, 수소 대표 기업 플러그파워, 양자 기업 리제티 컴퓨팅 등을 저가에 매수하고 수익이 어느 정도 이제 플러스가 되면 미련 없이 매도하는 전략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관련주인 이 스트래티지가 요즘 횡보하면서 변동성을 보여주지 못하는 게 다소 걸리긴 하지만 결국은 다시 오른다는 생각으로 투자 진행 중입니다. 제 계좌에 대해서는 크게 뭐 호재가 없기 때문에 제가 같이 운영 중인 아내 계좌는 최근 보시는 것처럼 수익이 꽤 좋은 상황입니다. 어, 간단히 이제 보자면은 약 팔백만 원 정도 수익 중에 있고요. 수익률이 플러스 이십육 퍼센트. 이 주요 요인으로 보면은 예, 팔란티어 두 배 레버리지 피티아이알을 과감하게 투자한 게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이 계좌상의 일 차 목표가 오천만 원이었는데요. 어, 고지가 얼마 안 남은 것에 대해서 아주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엔비디아 두 배 레버리지도 투자 중이고, 어, 그리고, 어, 유전자 편집 기업인 인텔리아 테라퓨틱스도 저점 구간에 매수하여 가지고 일부 매도한 실현 손익만 사십만 원이 넘었습니다. 또 의료기업, 어, 모더나 또한 현재 매력적인 저점 구간에 기존에 이미 저점 구간에 이제 매수를 하여 가지고 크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아내 계좌의 최근 일 년간의 기준 수익을 한번 보자면은 약 이천육백만 원으로 무려 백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뭐 이 정도면은 뭐 수익금에 대한 수수료를 일부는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왜냐면 이제 사실상 제가 이 투자 매매 관리를 다 하고 있으니까. 또 이제 보시면은 뭐 그리 뭐 중요시하게 제가 뭐 생각은 안, 안 하는데, 뭐 아내 계좌의 키움 전체 순위가 뭐 상위 이 퍼센트라는 게 나름 그래도 제가 자랑은 할 만한 것 같아서 살짝 공유 드렸습니다. 어, 예전에 운영했던 나 혼자 산다의 기안팔사의 이 모교 강연 중에 돈에 대한 철학이 이슈가 잠깐 되었었는데요. 어, 저 또한 이게 인상이 깊어가지고 어, 잠깐 화면에 좀 올려놨습니다. 이 철저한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니까는 기안팔사의 말대로 이 돈, 돈은 많이 벌어야 한다라는 말에 저 또한 이제 흔쾌히 동감이 가는 부분인데요. 저 또한 뭐 돌이켜 보면은 지난 한, 지난 한 삼 년간은 단 하루도 어떻게 하면 이 부를 쌓을 수 있을까라는 이 돈에 대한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경제 관련 책도 보고 이제 거기서 유익한 방법들은 이제 메모도 하고 실천도 하면서 제 뭐 개인 노트에 기록도 하고 그랬습니다. 뭐 아직도 경제적인 자유에 대한 갈망을 계속 이제 하고 시도 중에 있는데요. 지금의 이 투자에 대한 작은 수익들도 보면은 그런 고민들에 대한, 어, 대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주도적으로 저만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중입니다. 벌써 이월의 중순이네요. 봄 맞을 준비도 잘 하시고 다음 미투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